결혼한 지 20년 된 40대 후반 며느리입니다. 저희 시댁은 시누이 3명의 시어머니가 계십니다. 형님 두 분은 서울에 사시며 결혼한 아가씨 시어머니 저희 가족은 경남 지방에 살고 있습니다. 살면서 이런저런 일로 외며느리 입장에서 속상한 일도 있었고 저만 이방인처럼 느껴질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저만 참으면 우리 애들이나 다들 편해지기에 좋은 게 좋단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 두 형님께서는 서울에 사시기에 1년에 한두 번씩은 친정에 오십니다. 그러면 어머니 집이 좁기에 잠은 저희 집에 며칠씩 묵고 가십니다. 예전에 큰형님 작은형님 사이 좋으실 땐 두 집안에 저희 가족까지 기본 12명씩 우리 집에서 주무시기도 했고 아가씨 가족까지 있을 땐 집이 정말 가득가득 차곤 했었습니다. 지금은 큰형님 작은형님이 사이가 틀어지셔서 1년에 한두 번씩 오는 건 따로 내려오시게 되니 오히려 저희 집에 오는 횟수는 더 늘었습니다. 제가 직장에 다니고 있기에 식사를 차려드리진 않아도 오시면 맛집 여기저기 모시고 다니면서 대접해드리고 새벽까지 술 한잔 하거나 말동무를 해드리는 정도로 모셨습니다. 그래도 먼 길 오셨으니 오실 때면 제 아들과 딸이 불편하더라도 방을 내어드리고 거기서 주무시게 했고요. 제가 직장 생활하기 때문에 솔직히 마냥 편했다고는 못합니다. 아침에 다 주무시고 계실 때 조심히 씻고 준비하고 나가는 게 불편하기도 했고 새벽까지 이런저런 대화하다 보면 다음날 회사에서 무지 피곤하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이번에 아들이 군대 전역 후 복학전이라 쉬고 있는 중 서울에 아는 형이랑 친구를 만나러 간다기에 마침 큰형님네가 이번 주 수요일에 내려오신다고 해서 어제 저녁에 전화로 내려오실 때 우리 아들하고 같이 내려와 달라고 부탁드렸더니 불편하답니다. 큰형님네가 내 식구라 우리 아들까지 자기 차에 같이 타면 서로 불편하니 우리 아들은 따로 버스 타고 내려오라고 합니다. 참고로 큰 집이 많이 잘 삽니다. 그래서 차도 경차가 아닙니다. 그런데 전 이 말이 왜 이리 서운할까요? 결혼 20년 동안 우리 집에 몇 날 며칠을 그렇게 당연하단 듯이 내려와서 주무실 땐 언제고 우리 아들 서울 구경하면서 형님들 불편하실까봐 찜질방에서 잤던 것도 속상했는데 누구 하나 자기 집에 오라고 반기지 않았고 같이 한 차 타고 내려오는 게 불편하다고 버스 타고 따로 오라고 하다니요. 이제 성인이니 괜찮다고 따로 오자고 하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내가 이때까지 20년 동안 과연 뭐라고 살았는지 화가 나서 미칠 것만 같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형님께 따지려고 하니 신랑이 말리네요. 여행까지 취소하면서 형님 오시면 대접한다고 기다리고 있던 신랑도 섭섭했는지 다시 여행 가야겠다고는 하는데 제대로 따지지도 못하는 신랑도 바보천치 같고 가슴속에 불이 올라와 미치겠는데 고작 이렇게 글이나 올리는 저도 바보천치 같습니다. 일단 형님 오시던 말던 이제부터 우리 집 출입은 못하게 할 겁니다. 오셔도 전 이제 모른 척 할 겁니다. 그냥 너무 속상한데 어디 털어놓을 곳도 없고 혼자 주절주절하고 갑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